없애고 좁히고 가리고 이 세 가지 제품 나 진짜 잘 쓰고 있어. 첫 번째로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은 지금 바닥까지 다 써서 다시 사야 되는 제품인데 이 오일로 모공 속 노폐물을 없애는 포인트는 클렌징할 때보다 넉넉하게 펌핑해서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2, 3분 정도 롤링을 계속 해주는 거야. 좀 귀찮아도 여기서 피지가 올라오니까 꼭 해줘야 돼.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 어느 순간 피지가 까끌까끌하게 손에 잡히는 느낌이 있거든? 이 상태에서 세안을 하면 피부가 확실히 매끈하게 정리가 돼. 특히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 때문에 스트레스였으면 이건 한번 꼭 써봐. 그리고 두 번째, 메디힐의 PDRN 모공 탄력 세럼인데 모공 줄이기는 이것만한 제품이 없더라고. 일단 이 제품은 제형이 굉장히 특이한데 하얗고 밀도감이 있는 앰플이 실타래처럼 쭉쭉 늘어나는 제형이야. 앰플이 진짜 쫀쫀한데 피부에 올리면 모공을 쫙 끌어올리듯이 엄청나게 밀착이 되고 흡수되고 나면은 놀랄 정도로 끈적임이 없어져. 휴지 안 붙는 거 진짜 신기하지 않아? 메디힐 세럼은 사계절 내내 쓰기도 괜찮고 어느 각도에서 봐도 피부에 탄력감이 살아 보이는데 쫀쫀한데 무겁지 않고 탄력감도 같이 잡히는 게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데일리로 정말 매일 쓰고 있어. 그리고 세 번째, 닥터지 포어 블러 업 선인데 모공 가리고 싶을 때는 이거 한번 써봐. 이거 바르고 나간 날에는 피부 좋아 보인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어. 일단 선크림이니까 자외선 차단은 기본으로 되고 제품이 핑크 플러스 보라색 빛인데 안색이 정말 자연스럽게 환해지고 모공도 부드럽게 커버가 돼. 덧발라도 촉촉한데 무겁지가 않더라고. 단독으로 바르기에도 진짜 괜찮고 위에 쿠션을 얹어도 쿠션이 밀리지 않아서 화잘먹 선크림을 찾는 송이들도 이 제품은 진짜 만족할 거야. 여름철 모공 고민이 있다면 이 세 가지 제품 꼭 사용해봐.